익히는 게 좋을걸.
기분 좋은데.
Whispers in my mind are slowly drifting by. All the poems I wrote for you, they made me blind, they made me lie.
여기야.
Heard you in the rain, will you always be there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Last thing you said.
하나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 완벽한 죽음. 이게 내 세상이야. 스파이크를 내려놨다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독장막 해제. 저리 꺼져.
재장전 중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시야를 훔쳐주지.
독장막 작동.
눈을 가려주지. 재장전 중.
익히는 게 좋을걸.
재장전 중.
독장막 해제. 스파이크 설치.
중앙을 적발견.
레이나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독장막 작동.
가서 잡아. 재장전 중.
잡았다.
독장막 해제. 스파이크 설치.
재장전 중. A에서 적 발견.
독장막 작동. 독성 구체 작동. 독장막 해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독성 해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독성 구체 작동. 독방출 중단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더 잘 숨었어야지.
레이나 처치. 잡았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 지점. 시야를 훔쳐주지.
독장막 작동.
A 지점 적 발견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재장전 중.
데이트는 독장막 해제. 연료가 부족해.
A 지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독성 구체 작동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독성 구체 작동. 독방출 중단.
클러치.
알아볼까?
시야를 훔치겠어.
독장막 작동. 독성 구체 작동.
완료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앞쪽 정찰 중.
독장막 해제.
처리했다. 어딜 감히?
독성 구체 작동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독방출 중단. 완벽한 죽음이다.
독장막 작동. 여기야.
정찰병이 당했어. 다수 발견. 네, 출동. 하나는 됐고.
스파이크 설치. 익히는 게 좋을걸.
적 처치.
독장막 해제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장막 생성.
지옥불을 받아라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도망칠 곳은 없다!
독성 구체 작동. 적 처치. 독방출 중단.
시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 익히는 게 좋을.
재장전 중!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독장막 작동.
재장전. 시야를 훔쳐줘.
적 처치. 적 처치.
재장전 중.
독장막 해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절약.